피의자 오수재의 구속영장 청구를 기각한다.
오씨. 일어서서 밟아. 꾹꾹. 여기도 밟아. 옆에도 여기도 밟아. 그래, 여기서부터 밟아. 오오오. 옳지. 밟아, 밟아. 옳지. 어유, 어유, 잘한다. 옳지. 오, 여기, 여기, 여기. 거기 밟아. 옳지. 잘했다. 아니야, 그만해. 거기? 거기 아니야. 벌써 다 했어. 다 했지. 에이, 머리가 이게 뭐야? 머리 왜 풀었어? 응? 머리가 이게 뭐야? 이, 왜 머리가 이게 뭐야? 이쁘게 머리 묶고서는. 왜 머리 풀렀어?
엄마.
엄마 왜? 채연이가 머리 풀렀잖아. 채연이가 빼, 빼 했지?
엄마.
엄마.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 <laughs> 할로. 시예.
温迪，快看，是谁站在门边呢？我不知道，看起来不像皮皮。
만졌어?
엄마.
原来是你的浴袍，没有
왜?
엄마, 엉덩이 만져도 돼요?
弄对。
만져봐. 살살 만져야 돼.
把皮皮搞丢了。我知道，可怜的皮皮。
희연아, 살살.
我明明很困，可是我还是睡。凹凸不平的床凸起一块，把床单拉起来看看。一座森林。
어휴! <laughs> 누가 그렇게 뛰어와?
我们找水星星找
채연이가 뛰어왔어?
有什么变化？一棵弯曲树，一棵摇摆树，
아유! <laughs>
我们找水星星找不断就不变化，有什么变化？有可能是有史以来最大的树，一棵比房子还高的树，或是一棵长到
우리가 준비 시작해야지. 애기 됐다.
으유, 아야! 아야! 아야!
看吧，刚刚聪明的会发芽。
아이, 머리 꽁했잖아. 일로 와봐.
나도.
我们发现是一棵树上的
김치. 아이, 귀여워.
나도.
有啊有啊
나도야.
알았어, 현이도 해줄게.
有啊！
일로 와, 너도.
我想 有吧。
사진 찍게.
是这个
아니야.
안 간지러워, 빨리 와.
声音是啊，这是我之前听到的。
빨리 와봐.
这是不是你听过最怪的声音？
사진 찍게. 엄청 귀엽지?
听起来真的很奇怪，这可能是什么声音
귀여워, 안 귀여워?
귀여워.
呢？
여기 보고 현아 이쁜 짓 해봐.
是一只龙，它一定很。
아,
희연이 졸려? 졸리면 자. 졸리면 자.
일어났다.
일어났어? 아니야, 좀 더 자, 희연아.
아니, 일어났다.
뭘 그렇게 졸면서까지 레고를 하고 그래.
Illustrated by Maria Coluccio. Let's learn the
졸리면 자.
싫어요.
채연이는 뭐해?
응.
뭐 먹어? 아, 수박 먹는구나. 맛있게 먹어.
태연아, 나는 밥 다 먹어. 엄마, 이거 뭐예요?
떡국. 아까 잘 알려줘. 어떻게 하는 건지.
태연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다.
최고 이렇게 하는 거야.
최고 이렇게 하는 거야.
현이가 보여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뚜뚜, 뚜뚜.
투투? 투투 괜찮아.
투투는 너도도.
투투는 소파에 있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알아서 그거 먹고 줄게.
지금,
그거 다 먹고.
지금. 이거도 같아네.
야, 이씨. <laughs> 냠냠냠해. 혼나. 이현이는. <laughs> 채연이 그거 이뻐, 이뻐. 이뻐.
엄마 왜 이렇게 커요?
이현아, 일로 와봐. <laughs> 귀여워.
귀엽지?
이게 뭐야. 너무 귀엽잖아. 엄마 봐봐.
김치, 김치,
<laughs> 아, 이뻐.
김치.
채연이도? 채연이도 하나 해줘.
잠깐만.
희연이 머리에서 하나 빼서 해줘.
뭐니?
노란색 빼줄 거야? <gasps> 또 우르르 쾅쾅 한다.
여기 태어나, 여기야, 태어나.
아이고, 이쁘다.
인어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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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어공주.
채연이도 엄마 봐. 아이고, 이쁘다. 너무 이쁜.
백설공주, 백설공주, 백달, 백달, 백달공주, 백달, 백달, 백달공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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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르르 쾅쾅 한다. 우르르 쾅쾅.